안녕하세요. 여러분들에게 IT기기와 신발을 리뷰하는 남자 신발놈미스의 조씨입니다. 이제 한낮에는 너무 더운 요즘 5월 넷째 주 소식에는 과연 어떤 것들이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확인해 보시죠. 애플이 내년에 출시할 아이폰 16 프로 및 프로 맥스 모델의 디스플레이가 커지고 프로 모델에도 잠망경 카메라가 탑재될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외신에 따르면 유명 애플 분석가 밍치궈는 보고서를 통해 2024년 출시될 아이폰 16 프로 디스플레이는 6.1인치에서 6.4인치로, 아이폰 16 프로 맥스 디스플레이는 6.7인치에서 6.9인치로 커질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애플은 올해 아이폰 15 프로 맥스 모델에 아이폰 최초 잠망경 카메라를 독점 탑재할 계획입니다. 아이폰 15 프로 맥스에 탑재되는 잠망경 형태의 folded zoom은 멀리 있는 사물을 당겨 찍는 역할을 하는 망원 렌즈를 세로가 아닌 가로로 구현한 것이 특징으로 카툭튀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내년에도 프로 맥스 모델에만 잠망경 카메라가 탑재될 것으로 전망되었으나 궈 분석가는 아이폰 16 프로 모델의 디스플레이가 0.3인치 커질 경우 잠망경 카메라를 탑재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확보될 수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2024년 출시될 아이폰 16 프로 라인업의 디스플레이 크기가 커질 것이라는 전망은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최근 디스플레이 분석가 로스 영은 2024년 출시될 아이폰 16 프로 및 아이폰 16 프로 맥스 모델은 각각 6.3인치 및 6.9인치 디스플레이 크기를 특징으로 할 것이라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참고로 아이폰 15 시리즈 OLED 디스플레이는 다음 달 양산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영국 스타트업 나싱에서 출시할 2세대 투명 스마트폰 나싱폰 2에 스냅드래곤 8 플러스 1세대 프로세서가 탑재됩니다. 나싱 최고 경영자 칼 페이는 트위터 계정을 통해 나싱폰 2에는 프리미엄급 스냅드래곤 8 플러스 1세대 칩셋이 탑재된다면서 1세대보다 확실히 성능이 업그레이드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나싱폰 2에 스냅드래곤 8 플러스 1세대 칩이 탑재될 것으로 알려졌으나 최근 긱벤치 데이터베이스에는 타로라고 코드명을 가진 최대 3.0GHz clock의 스냅드래곤 8 1세대 프로세서가 발견되면서 약간의 혼란이 있었습니다. 한편 퀄컴이 작년 5월 공개한 스냅드래곤 8 플러스 1세대 칩셋은 TSMC 4nm 공정으로 제조됐는데 최신 스냅드래곤 8 2세대 칩셋 역시 동일한 공정을 사용하며 Samsung 파운드리가 제조한 스냅드래곤 8 1세대 칩셋과 비교해 최대 10% 성능 및 최대 30% 전력 효율이 개선되었습니다.
애플이 차기 M3 칩이 탑재된 신형 맥을 테스트하기 시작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블룸버그 통신 마크 거먼이 입수한 앱스토어 개발자 로그에 따르면 애플은 아직 발표되지 않은 12코어 CPU, 18코어 GPU, 36GB 메모리를 갖춘 미공개 칩에 대해 테스트를 시작했습니다. 거먼은 테스트를 시작한 칩은 내년에 출시될 예정인 차세대 14인치 및 16인치 맥북 프로 모델에 탑재될 것으로 예상되는 M3 프로로 추정된다라고 말했는데, 애플의 M3 칩은 TSMC 3nm 공정을 기반으로 제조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어 애플이 M3 칩 기반 신형 아이맥, 맥북 에어, 저가형 맥북 프로 모델도 개발 중이며 M3 칩은 장착된 첫 맥은 올해 말 또는 내년 초에 출시될 것으로 믿는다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애플은 다음 달 5일 열리는 WWDC 2023에서 맥북 에어 최초 15인치 모델을 선보일 예정이며 15인치 맥북 에어는 13인치 모델과 동일한 M2 칩을 기반으로 할 예정입니다. 삼성전자가 윈도우 ARM 노트북용 엑시노스 칩을 개발하고 있다고 샘모바일 등 외신이 팁스터 레베그너스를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삼성전자가 개발 중인 ARM 노트북용 엑시노스 칩은 AMD RDNA GPU가 내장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삼성은 모바일용 엑시노스 2200 칩에 RDNA2 기반 GPU 엑스클립스를 탑재한 바 있습니다. 지난 2021년에는 삼성이 엑시노스 2200 SoC를 ARM 윈도우 10 노트북에 탑재할 것이라는 소문이 돌기도 했었는데, 삼성은 그동안 출시한 갤럭시 노트북에 인텔 또는 퀄컴 CPU를 사용해 왔습니다. 한편 삼성은 지난 4월 AMD와 차세대 고성능 저전력 그래픽 설계 자산 IP 분야 전략 파트너십을 확대하고 자사 모바일 AP 엑시노스 라인업에 AMD의 차세대 그래픽 솔루션을 확대 적용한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5월 넷째 주 IT 소식들을 전해드렸습니다. 5월도 이제 저물어가고 초여름에 들어가고 있는데 5월 넷째 주 IT 소식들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 구독까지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에게 IT기기와 신발을 리뷰하는 남자 신발놈이세 조씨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